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화분 미친 가격 폭탄 세일 갑니다. 오늘은 12탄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재고가 많이 없는 것이 있기 때문에 네, 바로바로 입금 주문하시면 입금해 주시고 주문하신 다음에는 취소가 안 됩니다. 신중한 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221번부터 가겠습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1.3, 8,000원짜리 6,000원에 갑니다. 사각이 이렇게 큰 사각 화분이 6,000원짜리는 세상에 없어요. 네. 자, 이렇게 색깔은 여러가지 색깔이 있어요. 랜덤으로 갑니다. 자, 세일한 화분들은 네, 취소도 안 되고요. 랜덤으로 갑니다. 221번 8,000원짜리 6,000원에 가겠습니다. 정사각입니다. 그 다음에 222번 가로가 16, 높이가 11, 14,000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오, 얘는 대박입니다. 9,000원이면 엄청 크기도 크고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게 엄청 큰 거. 자, 요렇게 국내분입니다. 색깔은 이렇게 있습니다. 9,000원짜리 222번 득템 기회입니다. 네, 16이나 됩니다. 높이가 11cm. 네, 국내분입니다. 223번 가로가 9, 높이가 9.5, 3,000원짜리 4개 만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비틀이 마냥 비틀비틀 꽂은 화분이고요. 멋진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색깔, 네 색깔에 이렇게 네, 색깔이 있습니다. 자, 4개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23번 4개 만원입니다. 자, 224번 가로가 10, 높이가 8.5, 8,000원짜리 5,000원에 갑니다. 이거는 수제화분이라 처음에는 만원씩 팔았던 겁니다. 저 5,000원이면 절반 가격, 저희 원가 이하의 가격입니다. 자, 요거는 224번은 5,000원씩 가겠습니다. 국내 수제화분이고, 225번은 수입 가로가 7, 세로가 5.5, 높이가 6. 자, 한 쌍에 만원짜리 6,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한 쌍에 6,000원. 네, 요즘 바이솔이 유행하죠? 네, 바이솔. 데코하는데도 엄청 멋진 화분입니다. 오늘 빨간색하고 보라색이 있었는데, 노란색이랑 다 마감되고 보라색만 남은 것 같습니다. 자, 225번 한 쌍에 6,000원씩 갑니다. 226번도 네, 요렇게 유모차입니다. 자, 가로가 8.5, 세로가 5.5, 높이가 6, 한 쌍에 만원짜리 한 쌍에 6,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유모차, <laughs> 네, 멋진 유모차입니다. 얘도 바이솔, 네, 만든데 데코하시면 엄청 멋진, 네, 작품이 될 겁니다. 자, 보라색도 있고 빨간색, 분홍색, 노란색. 그 다음에 요런 한 쌍은 좀 틀린 것이 있네. 같은 쌍이 없네. 자, 226번, 네, 한 쌍에 6,000원입니다. 자, 얘 가로가 8, 높이가 7. 자, 3,000원짜리 5개 만원씩에 가겠습니다. 자, 얘는 여러가지 색깔이 있네요. 요렇게, 네, 5개 만원씩. 이거는 이렇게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8cm, 높이가 7cm 됩니다. 손으로 이렇게 딱 치면 이 정도 크기입니다. 자, 자, 227번 5개 만원씩에 가겠습니다. 228번은 누가 다 가져갔네. 자, 229번으로 가겠습니다. 가로가 15.5, 높이가 12.5, 만원짜리 7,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만원짜리 7,000원. 엄청 넓고 가볍고 숨쉬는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네, 7개 남았습니다. 229번. 자, 7,000원에 가겠습니다. 국내분입니다. 자, 얘는 230번. 가로가 11, 높이가 9, 5,000원짜리 3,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둘레에서 8개 남았어요. 엄청 가볍고, 항아리색도 있고, 그 다음에 요색도 있고, 네. 네, 요색은 하나밖에 없나? 검정색은? 그런 것 같습니다. 자, 230번. 자, 5,000원짜리 3,000원에 가겠습니다. 수입 아닙니다. 국내분입니다. 231번. 얘는 가져가시면 득템하는 거. 8,000원짜리. 가로가 9, 높이가 12. 자, 8,000원짜리 5,000원에 가지면 얘는 수제화분인데 원래 만원짜리였어요. 이렇게 크고 수제화분인데, 네, 이렇게 몇 개냐? 6개 남았어요. 6개. 6개. 이렇게 이쁩니다. 자, 231번 완전 득템. 8,000원짜리 5,000원에 갑니다. 자, 얘는 이렇게 세일을 많이 했어. 자, 232번 가로가 14, 높이가 16, 25,000원짜리 15,000원에 갑니다. 얘도 수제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멋진 화분. 그리고 무게감이 그렇게 무겁지 않고 완전 이쁩니다. 근데 파란색이 4개고 이 색은 하나밖에 없네요. 이렇게 해서 파란색 많이 좋아하시죠? 15,000원씩 갑니다. 232번. 233번은 또 뭐, 너무 싸네. 가로가 11, 높이가 11.5, 4,000원짜리 4개 만원에 가겠습니다. 오, 요거 득템 기회 4개 만원. 이렇게 커. 네. 자, 만원, 2만원, 3만원, 35,000원어치 있다. 자, 233번. 자, 4개 만원 갑니다. 자, 호랑이. 네, 전에 이거 제가 6만원씩 받은 것 같아요. 근데 55,000원 받다가 35,000원 줄였어요. 자, 호랑이. 이렇게. 네, 엄청 크고, 네, 얘는 고양이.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나무, 풍경화. 네, 이렇게 있어요. 나무. 자, 이렇게 해서 호랑이만 있는 게 아니고 옆에 꽃무늬도 있어. 이렇게. <laughs> 네, 호랑이 옆에. 자, 234번 55,000원짜리 35,000원에 갑니다. 득템 기회입니다. 얘는 멋진 화분이에요. 엄청. 수제화분, 국내 수제화분. 자, 235번 가로가 15.5, 높이가 16, 18,000원짜리 13,000원에 갑니다. 얘도 네, 득템 기회예요. 이렇게 크고 농분이고 엄청 멋진 화분이에요. 네. 색깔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235번. 자, 18,000원짜리 13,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236번. 네, 가로가 20, 높이가 18, 35,000원짜리 20,000원에 가겠습니다. 전에 앞쪽에서 제가 세일한 거는 다 팔았고요. 지금 4개 남았네요. 딱 4개, 파란색 하나, 하얀색 3개. 이렇게. 자, 예, 네, 236번 35,000원짜리 2만원에 가겠습니다. 자, 237번 가로가 7.5 높이가 10 3,000원짜리 5개 만원에 갑니다. 얘도 얘는 사이즈가 조금씩 작고 크고 합니다. 정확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얼굴이 크고 작고 조금씩 합니다. 자, 색깔은 이렇게 있습니다. 네, 5개 만원에 갑니다. 자, 237번. 자, 238번 한 개입니다. 자, 이 가로가 22, 높이가 17.5, 5만원짜리 35,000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수제화분이고요. 네, 요렇게 멋진 화분이에요. 35,000원이면 완전 득템해 가는 화분입니다. 이거 멋져요. 자, 238번 35,000원에 갑니다. 239번은 가로가 17, 높이가 32, 5만원짜리 3만원에 갑니다. 얘는 무게감이 좀 있어요. 농분인데 요렇게, 네, 화면에 잘 안 잡히네. 너무 커서. <laughs> 네, 요렇게 꽃무늬가 있고요. 네, 밑에도 요렇게 다리가 있죠. 무거워서 좀 못 뒤집었다. 자, 239번, 네, 5만원짜리 3만원에 가겠습니다. 자, 멋진 습지화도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데요. 자, 이거 구입하실 분은 문자로 주시기 바랍니다. 얘가 40두예요. 40두. 네, 엄청나게 많죠. 얼굴이. 큰데다 심어가지고 팡팡 키워야지 멋지겠어. 자, <laughs> 화분하다가 갑자기 습지화가 여가 있어가지고, 네, 습지화는 구입하실 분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자, 영상 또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